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아이패드와 완벽 호환되는 CCAGU 펜슬. 애플펜슬 프로의 기능은 그대로, 가격은 놀랍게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필기감과 섬세한 터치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애플 펜슬 일 세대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패드와 완벽 호환되는 이 터치펜으로 창작과 필기를 더욱 즐겁게 지금 바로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패드와 스마트폰의 찰떡 JAMJAKE 정전식 터치펜이 놀라운 가격으로 자석 부착에 정전기 방지 장갑까지 애플펜슬 부럽지 않은 성능을 칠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애플펜슬 일 세대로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. 섬세한 터치와 정밀함으로 아이디어 표현이 더욱 즐거워집니다. 지금 바로 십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핑크색 JAMJAKE 터치펜으로 아이패드와 스마트폰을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해보세요. 자석 부착 기능과 정전기 방지 장갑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죠.